아베씨, 넷플릭스 드라마 보다가 이게 웬 날벼락이래요? 에펠탑 놀러 갔다가 노상방뇨 같은 거 한 건 아니죠? 프랑스가 화가 많이 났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화가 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페페TV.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TV에서 알려드립니다. 일본의 사법제도에 저항하며 일본을 탈출한 카를로스 곤은 브라질, 레바논, 프랑스 3중 국적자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국민을 보호하려는 프랑스에서 일본에게 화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카를로스 곤 전 닛산 회장을 송환하라고 눈에 쌍심지키고 잡아오려는 가운데 레바논과 프랑스 정부는 그의 송환과 관련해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카를로스 곤 때문에 나라 망신을 글로벌하게 당하고 있는 일본 언론에선 이번 사태를 주권 흔들기라며 비판하고 나서면서 프랑스, 일본 양국의 갈등이 심화되며 외교 문제로까지 발전하는 형국입니다. 이런 가운데 넷플릭스 드라마 정주행과 골프로 하루하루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던 아베의 평화로운 일상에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아베가 도쿄지검 벚꽃 행사로 나라 재정에 손해를 입혔다며 고발을 당한 것인데요. 와이프 지인의 업체와 벚꽃을 보는 모임에 행사 진행을 계약해 아는 사람들끼리 수익을 돌려먹는 인심 좋은 아베씨는 착하게 살아온 나에게 대체 왜 이러는 것이냐며 억울해하는 눈치입니다. 그러게요, 아베씨. 주변 사람까지 다 챙겨주는 우리 착한 아베씨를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가만히 못 둬서 안달난 걸까요? 지금부터 팩트 맛집 페페TV에서 맛있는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일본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카를로스 전 닛산, 르노, 미쯔비시 회장의 레바논 도주를 둘러싸고 관련국들의 신경전이 본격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레바논과 프랑스는 카를로스 곤 전 닛산, 르노, 미쯔비시 회장의 편을 들어주고 있고 일본은 당장 송환해 구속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 카를로스 곤의 탈출에 난감해하고 있는 일본 검찰은 도쿄도의 미나토구에 있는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의 자택을 압수수색까지 한 가운데 레바논과 프랑스 정부는 그의 송환과 관련해 부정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중동국가 레바논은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의 신병을 인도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우회적으로 거듭 밝혔습니다. 알베르트 세르한 레바논 법무부 장관은 AP통신에서 카를로스 곤 전 회장에 대한 인터폴의 수배 요청을 받았다며 검찰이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세르한 장관은 레바논과 일본은 범죄인 인도 조약을 맺지 않고 있다면서 레바논 당국이 인터폴에 협력할 수는 있지만 자국 시민권을 가진 곤 전 회장을 일본에 직접 넘기기는 어렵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곤 전 회장은 레바논에서 자라 레바논 시민권을 갖고 있으며 전처와 현 부인도 레바논 출신입니다. 게다가 레바논에서는 곤 회장을 해외에서 성공한 사업가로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레바논 정부가 곤 전 회장의 일본 탈출에 관여했을 것이라는 추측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심지어 곤 전 회장이 레바논에 입국하기 열흘 전 레바논 정부가 일본 정부에 그의 송환을 요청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레바논 정부는 곤 전 회장에 대한 송환 요청과 그의 레바논 입국은 우연이라며 이번 사태와 연결짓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외무성 측은 레바논 정부와 의견을 교환한 것은 틀림없다면서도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곤 전 회장이 시민권을 가진 국가 중 하나인 프랑스도 레바논을 지원 사격하는 모양새입니다. 파니 에리나셰 국무장관은 방송에 출연해 곤 전 회장이 프랑스로 온다면 우리는 그를 일본으로 돌려보내지 않을 것이라며 프랑스는 국민을 외국으로 송환하지 않으며 이런 원칙은 다른 프랑스인들과 마찬가지로 그에게도 적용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곤 전 회장은 지인들의 접견도 제한되는 등 가택연금 조건이 열악했다면서 일본 측에 대놓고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곤 전 회장의 일본 내 수사와 재판 절차, 구금 절차 등에 대해 일본에 대해 여러 차례 불만을 드러내왔습니다. 일본이 민주주의를 퇴행시키면서 인권에 대한 인식도 부족하고 재판 절차도 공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일본을 직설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프랑스가 한 국가를 지목해 비판하는 상황은 이례적인 일로 이로 인해 일본에 대한 인식이 세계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기업가 한 명을 두고 3국에서 내 나라 못 준다 밀고 당기기가 이어지는 이런 상황은 앞으로 외교적 긴장 국면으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이를 두고 일부 일본 언론에선 이번 사태를 주권 흔들기라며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곤 전 회장의 프랑스 대리인을 맡고 있는 프랑수아 지머레이 변호사는 니혼게이자이 신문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일본을 존중하지만 민주주의 국가에 어울리지 않는 사법제도라며 프랑스에서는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고 해도 취조할 때 변호사를 동석하도록 하는데 일본에선 불가능했다고 했습니다. 곤 전 회장이 도주처로 레바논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곤 전 회장의 아내가 사는 나라라며 국민도 당국도 지금까지 지지해 주었고 호의적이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카를로스 곤 전 회장의 신병을 인도할 가능성에 대해선 프랑스와 레바논 양쪽 모두 없다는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약이 오를 대로 오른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의 주권을 뒤흔든 피고인의 도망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사법제도는 각국의 역사와 문화를 바탕으로 성립된 것으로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깨려하고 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곤 전 회장이 일본에서 체포 계기가 된 자신의 보수 허위 기재 혐의에 대해 미국의 증권거래에는 약 1억 엔의 과징금을 납부하기로 합의한 것을 언급하며 미국과는 다투지 않고 일본에서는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한 거라면 대단히 일본을 우습게 여긴 것이라고 했습니다. 산케이 신문에서도 칼럼에서 법원이 보석을 허가한 것이 실수였다고 비판했습니다. 곤 전 회장의 탈주를 일본 형사사법을 흔드는 사태라고 하면서 보석을 허가한 법원의 판단이 적절했는지 심각하게 의문스럽다고 했습니다. 보석을 허가하는 비율이 최근 10년 내 2배 이상 증가했는데 보석 상태인 피고인이 범죄를 일으키는 사례도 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이렇게 카를로스 곤 회장을 두고 일본과 프랑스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프랑스는 미국과도 날을 세우고 있는 형국입니다. 프랑스 정부 고위 당국자가 미국의 공습으로 이란 군부의 실세가 사망한 일에 대해 세계를 더 위험하게 만들었다고 비판했습니다. 프랑스 외무부의 아멜리 드 몽샬랑 유럽 담당 국무장관은 방송에 출연해 자고 일어나 보니 더 위험한 세계를 목도하게 되었다면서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보다 원하는 것은 안정과 긴장 완화라고 했습니다. 프랑스는 세계에서 평화 혹은 최소한의 안정을 위한 여건을 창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우리의 역할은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모두와 대화하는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국민들은 자위대 중동 파견을 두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일본 전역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벌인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수인 58.4%가 자위대의 중동 파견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찬성 의견은 34.4%에 그쳤습니다. 일본 야권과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파견 결정 철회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부 측은 자위대의 활동 해역이 이라크 주변이 아닌 점을 내세워 지난 10일 해당 부대에 파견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 현장에서 일본인들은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벌이고 맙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일본 해상자위대 초계기가 중동 해역으로 출동하는 현장에서 일본 시민들은 욱일기를 흔들었다고 합니다. 아니, 이래도 욱일기가 일본의 군국주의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무슨 일본 어선에 쓰이던 복을 비는 디자인이다, 일본 군국주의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 그러냐 하시던 분들 이것 한번 보세요. 일본이 우리나라 침략할 때 꽂고 다니던 깃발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깃발은 일본 군대의 상징이 맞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나하기지에서 해상 자위대원들이 출동하는 가운데 거기 모인 시민들이 욱일기를 흔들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노다로 일본 방위상은 나하기지에서 욱일기가 휘날리는 가운데 열린 환송식에서 훈시를 통해 용기와 긍지를 갖고 임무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출발에 앞서 취재진에게 지역의 긴장 완화와 정세 안정화를 위해 일본만의 평화 외교를 끈기 있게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니, 이렇게 전범기 흔들면서 평화, 긴장 완화 어쩌고 저쩌고요? 그런 농담에는 개도 안 웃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넷플릭스 드라마와 골프를 좋아하며 지인들에게 나라 행사 계약까지 몰아주는 마음씨 좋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큰일 났습니다. 중동을 순방 중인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벚꽃을 보는 모임 스캔들로 인해 시민사회로부터 고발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벚꽃 스캔들과 관련해 배임 혐의로 가미와키 히로시 고베 가쿠인 대학 교수로부터 고발당했다고 산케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가미와키 교수 등 13명은 벚꽃을 보는 모임을 둘러싼 의혹과 관련해 아베 총리를 배임 혐의로 도쿄 지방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가미와키 교수 등은 고발장에서 아베 총리가 2015년부터 2019년 벚꽃을 보는 모임 초청 대상자 규모를 10,000명으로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후원 회원, 여당 의원, 부인 아키에 여사 등의 이익을 꾀할 목적으로 대거 초청자를 늘려 국가 재정에 손해를 끼쳤다고 주장했습니다. 가미와키 교수는 이날 도쿄 도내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앞장서서 법령을 지켜야 하는 사람이 국가 예산을 사유화해 자신의 정치 단체의 이익을 위해 썼다는 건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초청 대상자가 늘어나면서 행사 비용이 약 1,700만 엔인 예산보다 2천만 엔에서 3,700만 엔 정도 더 들여서 후원 회원이나 여당 회원, 자신의 부인인 아키에 여사 등 많은 사람을 초대했고 이는 명백하게 나라 예산 횡령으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벚꽃을 보는 모임 초청자 명단이 공문서로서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것이 마치 이전 정부의 잘못인 것처럼 설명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국무회의 이후 기자회견에서 2011년에서 12년 초청자 명부를 공문서 관리부에서 기재해야 했는데 담당자가 누락 파기를 했고 이는 공문서 관리법 위반에 해당한다며 이런 방식이 13년 이후부터 후임에 인계되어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혼탁한 상황에서 고발장을 접수한 도쿄지검이 수사에 나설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도쿄지검은 아베 정권에서 국토교통성 부대신을 역임하며 핵심 정책인 복합리조트 사업을 담당한 아키모토 스카사 중의원 의원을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도쿄지검이 현직 국회의원을 구속한 것은 10년 만의 일이라서 수사의 향방에 세간의 이목이 쏠려 있습니다. 과연 도쿄지검은 아베를 수사할 수 있을까요? 팩트 맛집 페페TV에서는 팝콘을 준비하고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Pepe TV.
아베씨, 넷플릭스 드라마 보다가 이게 웬 날벼락이래요? 에펠탑 놀러 갔다가 노상방뇨 같은 거 한 건 아니죠? 프랑스가 화가 많이 났네요. 저는 넷플릭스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아베씨 보는 게 더 재밌어요. 팝콘 준비할 테니 재미난 에피소드 많이 만들어주세요. 일본 건강보험료 올려서 대마도에 추가 대출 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 와중에 일본에서는 자위대 파병하면서 전범기 휘날리고 있는데 이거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 아니라는 분들 아직도 계신가요? 이런 상황에서는 화가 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전범기 옹호하시는 분들 제발 이성을 찾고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계란 한 판이 몇 개인지 아시나요? 29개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인생에는 한 계란 없기 때문입니다. 새해 목표가 생각대로 잘 안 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잘 안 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겐 한계란 없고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살다 보면 챙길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아서 자신에게 소홀해지는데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한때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시간들을 의식적으로 버리셔야 합니다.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괘념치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춰가더라도 행복한 당신이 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2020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